굉장히 그, 모르겠어요. 딱 목소리 들으면 몰입되고 네, 그런 게 있어서 막 간절하게 막 오빠 좀 연결해달라고 막 이런 적도 있고 되게 그런 케미가 너무 좋았었고 이번 작품은 예, 더, 되게 도움이 많이 됐었어요.
안정이 되고. 예. 그게 느낌이 어떨까요? 왜냐면 실제로 만나서 둘이 얼굴을 보고 연기하는 것과 전화 통화로만 계속 긴박하게 연결을 하는 것과 굉장히 감정이나 이런 게 다르잖아요.
아,
어, 그 부분은 좀 더
다른가?
예.
집중이 더 필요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두나 씨가 셋, 예, 촬영 중이면 저는 집에서 똑같이 촬영하는 마음으로, 네.
그러니까요.
어, 그, 그러니까 이 목소리 하나에 의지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지금 현장에서 그래서 정말 그 말 한마디 호흡
네, 상대방이
절실하죠, 이게.
하나도 정말 백이십 퍼센트 정말 집중해서 연기를 해줘야 실제로 지금, 어, 촬영을 하고 있는 두나 씨나 달수 형이 도움이 되기 때문에, 어, 더 좀 그런 부분이 신경이 많이 쓰-, 쓰였던 것 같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어떤 상황에서도 전화만 딱 받으면 그 상황이 딱 될 수 있게.
그렇죠.
오달수 씨는 이제 보통 침대 쪽에 계셨나요, 그럼? 전화 올 때?
아니 집에 있었다 이 말씀이죠.
<laughs> 네.
뭐 침대야.
아니, 집에서 침대에 누워 계실 수도 있잖아요.
어쨌든 뭐 안 보이니까 동영상을 한 게 아니니까 예.
<laughs> 네.
어쨌든 그 서로 이렇게 도움이 되면 되니까 예. 침대에 드러누워 있든 뭐 <laughs> 욕실에 있든 어쨌든 그 뭐 도움이 되려고 노력을 했습니다만 그게 도움이 됐다면 감사하겠고.